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입니다. 영어 공부하기 좋은 팝송 88번 곡은 로제가 부르는 No.1 Girl 선택해 봤습니다. 네. 어, 가사의 길이가 짧지 않습니다. 네, 이 정도고요. 물론 반복되는 부분이 많긴 한데 네, 그래도 전반적으로 가사가 좋아요. 자, 첫 번째 부분은요. Tell me that I'm special부터 This late a night까지 들어보시겠습니다. Tell me that I'm special, tell me I look pretty. Tell me I'm a little angel, the sweetheart of your city. Say what I'm dying a year. Cause I'm dying a year, you tell me I'm that new thing. Tell me that I'm relevant. Tell me that I got a big heart and back it up with evidence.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tell me that I'm special. 그랬습니다. tell me, 저에게 말해주세요. that 이하를. 그렇죠. that은 여기서 접속사죠. 생략해도 돼요. 자, 그래서 밑에는요, 생략했어요. tell me that I'm special. 제가 특별하다고 말해주세요. tell me, 말해주세요. I look pretty. 제가 예뻐 보인다고 말해주세요. tell me 말해 주세요. I'm a little angel. 제가 작은 천사라고 말해 주세요. 네, 뭐 작은 천사라는 게 정말 천사라니겠고 뭐 좋은 사람인 거죠. 그렇죠? sweetheart 연인 Of your city, 당신의 도시의 연인. 즉, 당신이 있는 곳에서 제가 당신의 연인이라고 말해주세요. 이거겠죠. Say, 말해주세요. What I'm dying to hear. 그렇죠. 어, dying까지는 발음 안 했고요. 가수는, 네. dying to hear. 이런 식으로 조금 부드럽게 넘어갔습니다. dying to 하면은 뭐뭐 하고 싶어 죽겠다. 너무너무 뭐뭐 하고 싶은 거죠. What I'm dying to hear. 제가 너무 듣고 싶은 거, 제가 정말 듣고 싶은 거 말해주세요. Cause 왜냐하면 I'm dying to hear you. 저는 너무 듣고 싶어요. Hear you. 당신이 말하는 걸 너무 듣고 싶어요 Hear you 다음에 say what I'm dying to hear 정도 생략됐겠죠. 위에서 어, 저한테 말해 주셔야 하는 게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그런 거 당신이 말하는 거 너무 듣고 싶어요라고 했습니다. Tell me I'm that new thing. 제가 그 새로운 것, 즉, 새로운 사람이라고 말해주세요. Tell me that I'm relevant. 그렇죠. relevant가 뭐 관련된 이런 뜻이 1번으로 있고요. 자, 2번으로는, 어, <laughs> 사람들의 삶에 어떤 의의가 있는, 네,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ell me that I'm relevant. 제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당신의 삶에 의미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tell me that I got a big heart. 제가 큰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해주세요. 즉, 내 마음이 넓다고 나는 좋은 사람이라고 아까 little angel하고 의미가 비슷하겠죠. 제가 그런 사람이라고 말해주세요. then 그리고 나서 back it up with evidence. evidence 하면 증거죠. 증거를 가지고 back it up. 그거를 뒷받침 해주세요. 즉, 제가 정말 그런 사람이라는 거 어, 뭐 증거를 가지고 얘기해달라. 뭐꼭 증거까지 모르겠지만 뭐 이거는 운율이니까 그래도 어쨌든 어 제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어 얘기해 주세요 이런 거죠. I need it. 전 그게 필요해요. I don't know why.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그거. 이유는 모르겠어요. This late at night. 이 늦은 밤에. 네, 공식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밤에 촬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과 잘 어울리, 어울립니다. 어, 이 늦은 밤에. 이유는 모르겠지만 당신이 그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I need it. I don't know why. This late at night. 했습니다. 자 여기 붉은 글씨가 이제 반복이 되는 후렴 부분이고요. 자 여기랑 I'm dying to hear you까지 들어보시겠습니다. i so friendly and even through all the phases tell me you extend me well that's all i'm dying to h e r e yeah i'm dying to h e r e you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isn't it lonely 외롭지 않아요 i'd do anything 저는 어떤 거든 하겠어요 to make you want me 당신이 나를 원하도록 하기 위해서. 네, 이럴 때 메이크가 또 사역 동사죠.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Make you want me. 당신이 나를 원하도록 하기 위해서 I'd do anything. 저는 어떤 일이든 하겠어요. I'd give it all up. Give up 이 포기하다잖아요. I'd give it all up. 다 포기하겠어요. If 만약에 you told me. 당신이 저에게. 얘기해 주신다면, 이거 가정법 과거네요, 여러분. That I'd be, 제가 the number one girl in your eyes. 당신의 눈에 number one girl. 1번 여자. 그러니까 최고죠. 당신의 눈에 내가 최고라고 말해 준다면 난다 포기하겠어요. You are one and only. 당신의 유일한 사람이라고 얘기해 주면 다 포기하겠어요. So 그런데 what's it gonna take? 그렇죠? Going to take인데 뭐 발음 거의 약하게 해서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What's it going to take? 무엇이 필요할까요? For you 당신이 to want me 나를 원하는데는 뭐가 필요할까요? For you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까지 들어갔어요. 네, 영어 공부하기 좋은 노래로 선택했는데, 이렇게 사역동사 구문 들어갔고, 가정법 과거 구문 들어갔고, 어, 의미상의 주어, 투부정사 이런 것까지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어, 당신이 나를 원하는 데는 what's it gonna take? 뭐가 필요할까요? I'd give it all up. 다 포기하겠어요. If you told me that I'd be the number one girl in your eyes. 당신의 눈에 제가 최고라고 얘기해주면 전다 포기하겠어요. Tell me, 말해주세요. I'm going to 가 빠진 게 조금 아쉬운데, 뭐 괜찮습니다. I'm going real big places. 제가 정말 큰 장소들, 즉 아주 좋은 곳에 갈 거라고 얘기해주세요. Down to earth, so friendly. 그렇죠. Down to earth를 사전 찾으시면, 뭐 우리나라 사전에는 실제적인, 뭐그 다음에 뭐 friendly 같은 의미, 친근한, 어 영어 사전에서는 practical, 그 다음에, friendly, 이렇게 영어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friendly랑 결국 비슷한 얘기죠. down to earth, so friendly. 이런 곳에 내가 갈 거라고 얘기해 주세요. 좋은 곳이죠. and, 그리고 even, 심지어 through all the phases. 그렇죠. phase 하면 어떤 변화나 단계죠. 모든 변화를 통해서라도, tell me, 말해 주세요. You accept me. 당신이 나를 받아들인다고. 네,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을 텐데, 그런 거다 지나서도 어, 당신이 나를 받아들이겠다라고 말해주세요. Well, that's all I'm dying to hear. that's all 그게 다예요. I'm dying to hear. 제가 너무나도 듣고 싶은 다입니다. 저는 오로지 그 얘기만 듣고 싶어요. 당신이 나를 accept 받아들인다는 얘기. Yeah, I'm dying to hear you. 당신이 그말 하는 거. 어, 듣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후렴이 두번 반복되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이두 줄, the girl in your eyes, they 네, tell me I'm the number one girl. 네, 이거 계속 반복되고, 이 윗줄에서는 맨 위에 두 줄만 그동안 안 봤던 가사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실까요? 여기까지가 요네 줄이죠. Tell me 말해주세요. That you need me. 당신이 나를 필요로 한다고. Tell me 말해주세요. That I'm loved. 그렇죠. I'm loved 수동태가 나왔어요. 네. 어, 당신을 사랑해요 하면 I love you. 자, I'm loved는 사랑을 받는다. I'm loved 내가 사랑을 받아요. 네, 수동태 구문까지 나온 노래예요. 내가 사랑받는다고 얘기해주세요. Tell me that I'm worth it. 그렇죠. 제가 그럴만한 자격이 있다. 그럴만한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That and that. 그리고 그렇죠. That 앞에는 tell me가 생략됐겠죠. I'm enough. 저는 충분하다라고. 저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얘기해 주세요. I need it. 전 그게 필요해요. 네. 당신이 이런 얘기해 주는 거 필요해요. I don't know why. 이유는 모르겠네요. This late at night. 이 늦은 밤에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런 얘기 좀 제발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어, 가사는 이제 다 살펴본 거고요. 자, 후렴 반복되는 부분 끝까지 들어보시겠습니다. uh 까지 들어보셨습니다. 영어 공부하기 좋은 팝송 88번 곡으로 로제가 부르는 Number One Girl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가사가 아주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